제가 오늘 잠을 아침 일곱 시 반에 잠을 잤어요. 그리고 세 시간을 잔 거예요. 어떻게 된 일이냐. 제가 커피를 끊은 지가 꽤 됐어요. 근데 어제 갑자기 남아있던 스틱 커피에 그 디카페인이 좀 있었는데 타서 좀 먹었다? 근데 웬걸? 너무 오랜만에 먹어서 그런가? 잠이 안 오는 거야. 그래서 잠을 계속 못 자다가 오늘 아침에 약속해둔 요가 수업이 있어서 열두 시에 갔다가 돌아왔고 지금은? 그래서 사실 제가 좀 정신이 없어요. 그리고 오늘 원래 예정되어 있었던 연기 연습이 있는데 그것도 제가 이 정신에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서 정말 부득이하게 내일로 미뤘습니다. 아, 그러면서 지금 이 시간에 잘 수도 없고 또 이렇게 너무 그냥 늘어져 있다가 자면은 제가 스스로 너무 약간 하, 자괴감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해서 미뤄왔던 무엇을 하냐? 대청소를 한다. 빨래가 굉장히 쌓여있고 그리고 이불 빨래랑 러그 빨래가 굉장히 오랫동안 마음에 묵혀뒀어요. 그래서 그거를 차근차근 해봅시다. 이렇게 영상을 찍어, 찍는 이런 강제성이 있지 않고서는 도저히 나란 인간이 이걸 진짜 어디까지 미룰 것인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일 번 밀린 빨래를 먼저 돌리고 뚜루루루루. 빨래는 왜 이렇게 맨날 미루는 거야? 야, 허다솜, 너 왜 맨날 빨래를 미루니? 응? 스텝 투, 러그 빨래. 러그는 다 좋은데 안 좋은 점이 우리 집 세탁기에 들어가지 않는다는 점. 어, 뭐야. 약간 특별히 더러운 부분은 좀 이렇게 해가지고 사실 어제 엽떡 먹다가 흘렸어요. 하지만 맛있었죠? 아, 이거 누가 대신 좀 해줬으면 좋겠다. 이것을 접어서 이렇게. 스텝 쓰리, 이불 챙기기. 이렇게 퍼보고 같이 빨아. 예쁘게 챙겨봅시다. 왜 그래? 언제 넘어졌어? 정신 차리란 말이야. 이 오랜 삼각대 친구가 수명을 다 했나봐요. 음, 조금만 버텨줘. 상태가 좀 해롱해롱해.
오, 내가 오늘 봉지 세탁기 다 쓰겠네. 오, 이게 이 커버는 알러지 케어 매트리스 커버거든요. 그래서 진드기가 뭔가 통과할 수 없는 두께라고 해요. 그래서 요걸 씌워두고 요 위에 것만 빨래를 주기적으로 해주면 됩니다. 사실은 말이죠. 제가 이불이 한 개 더 있어요. 게스트용이라기보다 그냥 제가 티비 볼 때 더 쓰는 이불인 것 같은데. 이렇게 방울이도 빨아야 되는데. 그지 방울아? 방울이도 빨래 한번 해야 되는데. 싫어요? 방울이 완전 지지. 언제 씻었어? 또 비상이다. 세탁기가 세 개 중에 두 개는 지금 다 쓰고 있어요. 털, 털이 보이시나요? 고양이가 돼버렸어. 지금 딱 삼십 분 정도 남았으니까 집에 갔다가 다시 오자고요. 예쁘다. 날씨가 너무 좋아. 저는 엽떡을 먹을 겁니다. 제가 요즘에 진짜 몸이 이상해요. 왜냐? 엽떡이 너무 먹고 싶은 거야. 그래서 엽떡이 너무 먹고 싶은 병에 걸려가지고 결국 어제 엽떡을 시켜 먹었는데 이렇게 오늘 바로 먹고 싶어질 줄이야. 그래서 소분해 놓은 엽떡을. 야, 뭔데 너? 뭔데 너 왜? 저기요, 삑삑씨, 뭐가 불만이세요? 놀랬다.
귀여워가지고. 다소 잔인한 비주얼의 떡볶이 완성. 신성한 <laughs> 목구경 위에. 음, 음, 맛있겠다. 과연 맛있겠지 뭐. 근데 그 파블로프의 개처럼 침이 막. 음, 물이랑 양배추를 넣었더니 어제보단 덜 매워. 어제는 먹고 너무 배 아파가지고 <laughs> 그 카베진 있잖아요. 그거 먹었잖아. 음, 이제 먹기 시작했는데 벌써 <laughs> 세탁기 다 됐다 그러네. 일 번 세탁기가 다 됐고 이 번, 삼 번 세탁기가 될 때까지 한 오 분 정도 남았으니까 오 분 동안 열심히 먹고 가볼게요. 요즘 제가 운동에 진짜 빠졌어요. 그래서 오늘은 말이죠. 완전 빅뉴스. 요가 자격증? 아니다. 요가 지도자 과정 수강 신청을 했습니다. 곧 요가 선생님으로 돌아올게요. 건조기를 돌리고 왔는데요. 제가 <laughs> 인스타에서 홀리듯이 지금 공구를 한 제품이 있어요. 원래 제가 공구템들을 진짜 뭐 거의 사본 적이 없을 정도로 그런 거에 대해서 약간 의심을 하는 사람인데 셀룰라이트랑 림프 배출을 도와준다고 하더라고. 근데 이게 얼마인 줄 알아? 공구가에 이거 두 개가 거의 십사만 원인 거야. 반신반의하면서 지금 구매를 해-, 하고 이거 먹고 지금 좀 발라봤거든요. 어때요? 아까 처음 시작할 때보다 얼굴이 근데 뭔가 여기가 약간 날씬해진 것 같지 않아? 좀 써보고 괜찮으면 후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집사의 필수품 돌돌이. 그리고 밤톨토리. 얘는 밤톨토리. 일로와. 아니다, 너 아직 오면 안 된다. 아직 이불 안 깔았으니까. 내려가세요, 밤톨이.
아. 진짜 마지막. 저희 집 세탁기에 빨래는 아직 남았는데 벌써 밤이 되었네요. 오늘의 빨래 대장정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수면 부족으로 인한 인지 능력의 굉장한 저하가 지금 일어나고 있어요. 저는 얼른 화장을 지우고 자러 가보겠습니다. 오늘 제 빨래, 빨래 여정 함께 해주셔서 고마워요, 여러분. <laughs> 그럼 안녕. 와.